I'll walk, I'll walk all of the miles you want me to walk.
이게 얼마만인지 한 이 년 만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저의 진짜 개인적인 시간을 위해서 제가 몸이 정말 많이 무거워진 관계로 멀리는 못 가고 이렇게 도심 속에서 호캉스를 즐기러 왔어요. 올해 여름 휴가도 못 가고 뭐 임신이랑 육아 플러스 이사 준비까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바빠서 지쳤을 대로 제대로 지쳐있는 제 몸과 마음에 이렇게 쉼을 주고 싶어가지고 여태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것들 잔뜩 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려고 하거든요. 인스타그램에서 보면 진짜 고급스러운 욕조에서 bath gown이랑 화이트 타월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되게 멋있게 반신욕 하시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오늘은 저도 이 디올의 프레스티지 제품들이랑 그 느낌들이 잘 어울리는 톤에서 어느 정도 적당히 꾸밈 있는 아름다운 핑크빛 하루를 보내려고 해요. 왠지 태교에도 엄청 도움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사실 육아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짧게라도 개인적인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없거든요. <laughs> 이렇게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럭셔리한 그런 bath time을 즐겨봤습니다.
이제 얼굴 전체에 수분감을 잡아주기 위해 이 디올의 로즈 앰플 세럼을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제가 작년에 제 채널에서 두 번이나 소개했던 제가 정말 좋아하는 디올 프레스티지 스킨케어 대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 피부톤이 한결 화사해지는 느낌이 들고 피부의 결 자체도 정말 너무 부드럽게 관리를 해줘요. 여기 보이는 이 예쁜 펄들 있잖아요. 이 한 알 한 알들이 rose vital 수액을 고농축으로 담은 앰플 포뮬러라고 해요. 딱 봐도 엄청 그 고농축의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 다음으로는 올 구월에 새롭게 런칭한 이 디올의 로즈 아이 세럼으로 눈가 주변의 피부를 케어해줄게요. 여기 보면 이걸 이렇게 짜서 여기 붙어있는 이 어플리케이터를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서 발라주면 진짜 편하게 바를 수 있는 너무너무 편리한 그런 제품. 눈썹 뼈부터 여기 관자놀이까지 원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적절한 지압력을 느낄 수 있어요. 이 gold petal 이 부분이 진짜 아주 살짝 차가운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 피부 온도를 한 마이너스 일 점 삼 도 정도 낮춰줘서 붓기 자체가 완화되면서 뭔가 눈가 주변에 생기가 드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평소에 나이트 케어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외출하는 날이나 뭐 미팅하는 날이나 제가 좀 이렇게 신경 써야 되는 날 있잖아요. 그런 날에는 필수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면 이 마이크로 발효 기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장미 줄기, 이 장미 줄기에서 추출한 로즈 줄기 수액이 이 제품 안에 메인 성분으로 들어있다고 해요. 근데 패키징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사지를 해주는 중에도 이 패키징이 주는 고급스러움 때문에 뭔가 좀 더 내가 더 우아한 여성으로 되는 그런 느낌? 이렇게 로즈 앰플 세럼이랑 아이 세럼까지 같이 해주면 진짜 이 장미 향이 주는 그 편안한, 은은한 그 편안한 느낌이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로즈 앰플 세럼을 가장 긴 시간 동안, 가장 오랫동안 사용을 했는데 이 제품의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은 피부톤이 되게 화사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 근데 여기에다가 이 아이 세럼까지 같이 사용을 해줬을 때 눈가 주변 생기까지 케어를 해주는 것 같아서 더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 같은?
Pasta. Pasta. Pasta.